네, 여러분 우리 어, 로마 제국 이렇게 하면 대체로 어떻게 생각해요? 로마 제국. 로마 제국은 나쁜 나라인가요? 좋은 나라인가요? 우리가 지금 어, 요한계시록을 보고 있는데 이 요한계시록 말씀의 상당 부분은 이제 로마 제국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로마 제국을 어, 심판하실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을 보면 아, 우리가 어, 로마 제국은 나쁜 나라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여러분 꼭 그런가요? 뭐 로마인 이야기 이런 책은 열다섯 권이나 나왔어요. 로마인에게 우리가 배울 것도 많고 그들의 지혜에서 우리가 느낄 것도 많은데 어, 로마는 왜 나쁜 나라가 되는 거죠? 어, 물론 성경에 보면 로마가 기독교인들을 박해했으니까 로마는 나쁜 나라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만 생각하면 너무 단편적인 거예요. 어, 무조건 그렇게 기독교 위주로 생각을 하거나 이렇게 하면 오히려 기독교가 이익단체화 될 수 있고 오히려 극단적으로 가면 기독교 독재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이게 왜 나쁜 나라인가, 무엇이 문제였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필요해요. 독일은 나쁜 나라다. 그런가요? 독일은 나쁜 나라였죠. 나쁜 나라였어요. 왜 독일이 나쁜 나라가 되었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봐야 되죠. 좀 더 이제 시각을 넓히고 폭을 넓혀서 왜 그들이 나쁜 나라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 하는 것들을 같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좀 더 성경적으로 국제적인 정세들을 이제 파악을 해볼 수 있어요. 로마는 제국주의를 표방하는 나라였죠. 제국주의. 그리고 독일은 전체주의를 표방하는 나라였어요. 제국주의라는 건 뭐냐면 식민지를 건설해서 대외적인 팽창을 하는 그런 정치 체제를 전, 제국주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직접적으로 전쟁을 해서 직접적으로 전쟁을 해서 영토를 넓히고 영토를 빼앗고 그 지역의 정치적 경제적 통제력을 가지고 와서 그 세력을 계속 확장해 나가는 국가 정책. 그거를 제국주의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로마는 주변 나라들과 계속 전쟁을 벌였어요, 항상. 그리고 그 땅의 지배권을 계속 획득을 하고 또 그 땅의 정치, 경제적 이익들을 로마로 집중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일부 귀족들이 그, 그 넓은 지역에서 이제 빼앗은 그 수많은 이익들을 로마에 있는 귀족들에게 집중을 하니까 로마에 있는, 로마에 사는 귀족들은 아주 호의호식하며 지낼 수 있었죠. 이를 위해서 다른 정치 세력은 물론이고 종교까지 다 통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제국이라는 이 나라에서는 우리가 물론 배울 것도 많고 이런 식의 정치 체계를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했는지를 우리가 뭐 볼 수 있고 거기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도 물론 있지만 이런 식의 정치 체계, 그러니까 군사력을 동원해서 다른 나라를 점령하고 종으로 삼는 이런 일, 이런 일을 절대로 우리가 따라가면 안 되는 일이죠.
독일은 전체주의를 표방했는데 전체주의는 뭐냐면 제국주의와 많이 달라요. 전체주의는 국가 안에서, 국가 안에서 모든 기업과 업체를 국가의 것으로 다 삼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양성을 포기하고 통일성만을 선택하는 국가체제, 전체주의. 그러니까 모든 기업과 모든 문화적인 모든 것들은 다 한 국, 한 기업이 하는 것처럼 그냥 한 모임이 하는 것처럼 다 통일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기업, 뭐 모든 거 다 한 통제 아래 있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독재를 통해서만 통솔이 가능해요. 그래서 대체로 이제 전체주의 그러면 독재로 이어지는데, 대표적으로 전체주의는 나치즘하고 파시즘이 있는데, 나치즘은 독일 히틀러가 이끄는 그 당 이름이 나치스였어요. 그러니까 나치즘이라고 부르는 거고, 파시즘은 뭐냐면 이탈리아의 무솔리니가 파시스트라는 당을 만들어서 그 당으로 독재를 했거든요. 그래서 파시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나치즘하고 파시즘하고 큰 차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인종차별을 하냐 안 하냐에 큰 차이가 있어요. 나치즘은 인종차별을 했죠. 그래서 나치즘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게르만족 이외에는 다 혈, 그 혈통들을 다 열등하게 보고, 특별히 유대인을 아주 열등하게 보고, 그래서 그들을 다 잡아다가 강제 수용하기도 하고 학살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파시즘은 뭐 독재했고 뭐 그렇게 했지만 인종차별은 안 했어요. 그게 큰 차이가 있어요. 히틀러의 나치즘의 영향을 받은 나라가 우리 가까이 있는 일본이었고, 그래서 그 일본이 이런 이념을 가지고 조선을 식민지화했고 조선 사람들을 조센징이라고 부르면서 인종차별을 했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독일이 가지고 있었던 그 나치즘의 그 사상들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그거를 하나의 국가체제로 삼고 국가정치체제의 전체주의를 통해서 모든 이, 이 국가에 있는 모든 시설들 모든 것들을 다 하나로 다 묶고, 묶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전쟁에 집중해가지고 이제 밀고 올라오면서 우리, 우리 조선을 그렇게 힘들게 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지금 뭐 북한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 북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국주의적인 생각과 함께 전체주의를 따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있어요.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그 북한은 그 정치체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국주의적인 이런 그 마인드를 가지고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군사력을 확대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특별히 그 핵심이 핵무기죠. 그렇게 계속 집중하고 있고, 또 전체주의적인 그런 사상도 가지고 있어서 모든 나라의 국가의 모든 것들은 다 정부로 집중하도록, 다양성이라는 것은 찾아볼 수 없고 오로지 통일성만. 그러니까 무슨 뭐 투표나 선거를 해도 백 퍼센트가 나오죠. 생각의 차이가 있을 수 없으니까.
따라서 이런 제국주의나 전체주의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경멸하시고 또 싫어하시는 그런 국가체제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런 제국주의적인 배경 속에 있는 이 기독교인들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읽고 있는데, 제국주의를 유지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 이웃나라의 지배권들을 계속 소유하기 위해서 다른 모든 정부와 종교를 박해하는 그런 중에 있는 로마, 거기에 바로 살고 있는 이 기독교인들에 대한 예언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에서 그들의 심판을 주님께서 예언하고 계시고 그 예언이 점점 절정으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자, 요한계시록 전체 구조를 우리가 계속 좀 주기적으로 살펴보고 있는데, 요한계시록 어렵지만 사실 이렇게 맥을 잡으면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아요. 일 장에서는 주인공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시고 이 장, 삼 장에서는 전체 교회를 상징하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예언이 나와요. 그래서 이 힘들고 어려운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주님께서 조명하시고 칭찬도 하시고 책망도 하시고 또 교훈도 하시면서 이와 같은 시대에 이 땅의 교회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 장, 삼 장에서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사 장, 오 장으로 가면 그 시선이 땅에서 하늘로 옮겨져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무리 세상에 로마가 막 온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고 끝이 없을 것 같고 막 그렇지만 그 하나님께서는 더 위대하시고 더 크시고 그 하늘의 하나님이 이제 곧 심판을 시작하신다 하는 말씀들이 이제 사 장, 오 장에 이어나오고 육 장 이후로는 진짜 심판에 대한 예언이 쭉 이어지죠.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을 쭉 연결해가면서 계속 끝과 끝이 맞물려가면서 동시다발적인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어요. 그리고 강도는 점점 더 강해져요. 일곱 인보다 일곱 나팔이 더 강한 예언이고 일곱 나팔보다 일곱 대접이 훨씬 더 극심한 심판으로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그, 그 중간중간에 진노가 계속되는 중에 막간 본문을 둬서 그 막간 본문을 통해서 이와 같은 진노와 심판 중에 그리스도인들의 위치는 어떠한가? 하나님께서 그 그리스도인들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이런 말씀들을 중간중간에 주고 계세요. 그래서 칠 장과 또 십삼 장에서 십오 장 그 사이에 있는 말씀들은 진노 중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하나님의, 하나님의 믿는 백성들을 십사만 사천이라는 상징, 상징적인 숫자로 믿는 자들의 모든 총 숫자를 십사만 사천이라는 상징적인 숫자로 이제 묘사하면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시는지, 또 그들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이 앞두고 있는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고, 우리가 읽는 십육 장 이 본문은 이제 일곱 대접의 마지막 부분, 그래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대접에 대한 예언, 예언을 우리가 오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 진노의 하나님의 심판에 거의 끝부분에 와 있다고 볼 수 있고, 그래서 가장 극심한 하나님의 심판이 묘사되고 있다고 봐야 되죠. 이 다섯 번째 이제 심판, 다섯 번째 대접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을 말씀하시는데, 일단 다섯 번째 대접의 특징은 짐승의 왕좌, 짐승의 왕좌에 쏟아진다 하는 거예요. 짐승의 왕좌면 이제 사탄, 이 공중권세 잡은 자, 그 사탄의 왕좌에 쏟아진다는 뜻이고, 바로, 바로 이 왕좌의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지는 것의 결과는 온 땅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출애굽 때 열 가지 재앙 중에 아홉 번째 재앙이 흑암 재앙이었잖아요. 그 흑암 재앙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하는데, 고다, 고대 국가에서의 대부분의 태양신들은, 아니, 대, 대부분의 사람들은 태양신을 숭배했는데 그 우상을 완전히 하나님께서 파하시고 그 우상을 섬기는 이들까지 다 심판하신다. 그런 그 예언이 바로 다섯 번째 대접에 나타나는 말씀이에요. 근데 십 절에 보니까 어두워졌다 그랬는데, 어두워졌는데 어두움 때문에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문다고 했는데, 자기 혀를 깨문다는 것은 너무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차라리 죽고 싶다 하는 마음에 자살을 시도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어두워지는 것하고 고통스러운 것하고 또 혀를 깨무는 것하고 이렇게 연결되는데, 이 어두워진다는 게 뜻이 단순히 그냥 어두워진다는 뜻이 아니라 이, 이 어두워진다는 것은 극심하게 힘든 영적인 상태, 또 극심한 경제적인 환경, 이런 것들을 상징하기도 한대요. 그래서 이 흑암, 어둠 그러면 그 사람이 단순히 그냥 뭐 그냥 우리의 눈에 보기에 어두워진다 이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그 영이 또 그 삶이, 뭐 영적인 삶이, 육체적인 삶이, 모든 삶이 가장 극심한 상태로 가는 그런 상태를 이제 묘사한다는 거예요. 이와, 이와 같은 이 고통, 견디기 힘든 고통이 그들에게 있을 건데, 이런 고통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냐? 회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 비방하는 대로 치닫게 된다. 그래서 이미 여러 번 회개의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은 이들은 오히려 더 완악해진 모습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있으면 있을수록 더욱 이를 갈고 하나님에 대해 더 완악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 묘사가 되고 있고, 이와 같은 묘사는 또 일곱 대접에 똑같, 똑같이 나옵니다. 자, 여섯 번째 대접인데, 여섯 번째 대접, 대접의 그 대접의 특징은 큰 유브라데 강에 쏟아진다는 거예요. 유브라데 강이 다 말라버리죠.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진노를 유브라데 강에 쏟으시는데 유브라데 강이 다 말라버려요. 그래서 동방에 있는 왕들이 쳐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린다 하는 건데, 당시 로마의 북쪽에 유프라테스 강 국경선에 대치하고 있었던 그 제국이 뭐였냐면 파르티아 제국이었어요. 그래서 그 파르티아 제국을 가장 당시 로마인들이 두려워했다 그래요.
막 어느 정도 두려웠냐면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그 네로 황제가 환생을 해서 파르티아 제국을 비호하고 있다. 뭐 이런, 이런, 이런 뭐 이상한 말이 돌 정도로 그때 당시 로마 사람들은 파르티아 제국을 되게 무서워, 무서워하고 두려워했다 그래요. 근데 바로 그 강이 열리면서 파르티아 군대가 로마를 향해 공격한다는 이미지, 이미지를 가지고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예언하고 계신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께서 이 경멸하시는 정치체제, 이 제국주의를 이끌었던 왕들에 대한 심판을 바로 여섯 대접에서, 여섯 번째 대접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바지, 이 마지막 심판이 있을 바로 그것이 아마겟돈이에요. 아마겟돈. 아마겟돈은 문자적으로 므깃도산이라는 뜻이거든요. 어, 아마겟돈 많이 들어봤죠. 므깃도산이라는 뜻인데 므깃도산은 갈멜산 바로 옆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구약을 아는 사람들은, 또 구약의 지형을 아는 사람들은 아마겟돈 그러면 므깃도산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고 므깃도산 그러면 갈멜산을 자연스럽게 떠올린다는 거예요. 갈멜산 그러면 뭐가 떠오르겠어요? 우리도 떠오를 수 있는데, 그죠? 갈멜산 유명한 산이잖아요. 엘리야가 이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전쟁했던 곳이 바로 거기죠. 그곳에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은 거기에서 죽임을 당했어요. 왜요? 어, 누가 진짜 신이냐 대결해보자. 제단 다 쌓아놓고 어, 생 난리를, 난리 구슬하는데 바알 신은 움직이지 않죠. 그래서 엘리야가 너희 신이 자고 있는가 보다. 빨리 깨워라. 막 이렇게 조롱을 할 정도로 음? 막 반나절이 돼도 계속 난리를 했는데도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죠. 엘리야가 그 위에 물을 막 세 번이나 붓고 막 도랑에 막 물이 가득 찰 정도로 그렇게 물을 붓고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바로 그 위에서 불이 떨어졌죠. 그것을 본 백성들이 자기들이 지금껏 거짓 신을 섬기며 소금, 소금을 당해왔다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되면서 바알 선지자를 그 자리에 다 죽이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와 같은 일이 자연스럽게 떠올리는 거죠. 아마겟돈 그러면 그런 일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 거짓 우상을 섬기도록 이끌었던 자들, 또 거짓된 정치 체제로 백성들을 집중하게 했던 자들, 그런 자들에 대한 심판을 여섯 번째 대접에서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죠. 마지막 일곱 번째 대접은 최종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 대접은 공중에 쏟아진다고 했어요. 그리고 큰 음성이 난다고 했죠. 되었다, 완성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음성과 함께 이 땅에 큰 지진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경멸하시는 모든 국가체제와 우상 숭배자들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공중에 이 대접이 쏟아진 이유는 사탄이 공중권세 잡은 자이기 때문에 사탄의 완벽한, 하나님께서 완벽한 심판하신다, 사탄에 대해서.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말씀을, 말씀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와 같은 심판 중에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믿는 자로서 살아가야 하는가? 일단 첫 번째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진노는 믿지 않는 자들, 우상숭배자들을 향해서 쏟아지는 하나님의 진노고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심판에 대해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그와 같은 두려움에 휩싸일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 때를 생각했을 때 두려움에서 우리가 벗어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예수께서 꼭 재림하실 텐데 그 재림이 언제일지 모르지만 임박했다고 보여지는데 하여튼 그 재림이 올 텐데 언제 올지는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제 올지 말씀 안 해주신 이유는 이 땅에서의 삶을 충실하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죠. 언제 올지 알면 뭐 몇몇 사람들은 공부하러 안 갈 것이고 몇몇 사람들은 일하러 안 갈 것이고 몇몇 사람들은 자기 개발에 힘쓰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그거 원치 않으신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느 때 올지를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지만 항상 우리로 하여금 그 마지막 때를 기억하라고. 근데 그때를 기억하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을 보호하실 것이고 또 믿는 자들을 끝까지 그 구원을 이루도록 하나님께서 견인하실 것이고 인도하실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바라보면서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로 우리가 꼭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최후 승리를 확신하는 겁니다. 결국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실 것이다. 이 땅에 살아가며 공중권세 잡은 자가 아직도 활개를 치고 있고, 이 땅에서 뭐 예전에 정말 육체적인 핍박이 있었지만 지금은 이단의 핍박, 세속주의의 핍박, 하나님의 뜻대로 살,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시대를 우리가 사는지 모르겠어요. 학교에서도 느끼지만 뭐 엠티나 이런 데 가가지고 신앙을 나름대로 지키려고 하면 조롱거리가 되고, 또 직장에 가서도 요즘 많이, 많이 안 그렇지만 예전, 예전에 비해서는 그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면 약간 약간씩 편법도 사용해야 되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아직까지도 뇌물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 그런 시대를 우리가 아직도 살아가는데 그게 쉽지 않단 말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최후 승리를 우리가 꼭 확신해야 한다는 거죠. 결국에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고 결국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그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다. 그래서 절대 꺾이지 말아야 합니다. 최후 승리를 확신하며 꺾이지 말아야 돼요. 세 번째는 뭐냐면 제일 중요한 건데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최후 승리를 확신하면서도 동시에 너무 안주하면 안 돼요. 깨어 있어야 돼요. 오늘 십오 절 말씀해 보니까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도둑같이 오신다. 누구든지 깨어 있어 부끄러움을 면하라. 이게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언제 오실지 모르는데 도둑같이 오실 건데, 급작스럽게 오실 건데, 바로 급작스럽게 오셨을 그때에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으라.
우리가 그 진노에 휘말리거나 우리가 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건 아니겠지만 부끄러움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마지막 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언제나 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뭐가 깨어있는 걸까요? 어떻게 하면 깨어있어, 깨어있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 시대가 점점 악해질 거거든요. 지금도 악하지만 점점 더 악해질 거예요. 그런 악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남아야 되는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남들이 다 불금을 보낼 때 우리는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다들 다 자고 있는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께 나와야 하는 거죠. 남들이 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살아갈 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남들이 다 높은 곳, 막 다스리는 곳, 막 이런 곳으로 막 올라가려고 할 때 우리는 낮은 곳, 예수께서 보이셨, 보이셨던 그 본에 따라서 섬김의 자리로 내려가야 하는 거죠. 우리는 불이익을 감수하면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이 땅에서 펼치기를 노력해야 하고, 사랑받기보다는 사랑 주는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를 통해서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깨어있기 위해서 우리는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리고 우리의 영점을 항상 하나님 앞에 조절을 하고, 그걸 위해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주일 예배도 드리고 오늘 같은 날은 기도 십일조도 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노력을 하나님께 집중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렇게 정기적으로 예배를 하는 이유죠. 근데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가 잠들어 버리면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안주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수치스러움을 당하는, 부끄러움을 당하는 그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기도해야 해요. 마음을 열고 눈을 떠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보아야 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로 섬길 사람이 없는가를 돌아보아야 해요. 그저껜가요? 아주 어, 감동적인 뉴스, 또 충격적인 뉴스를 봤는데, 삼십사 세가 되는 삼십사 세, 삼십사 세면 어, 굉장히 젊은 나이죠. 삼십사 세가 된 아버지가 어, 열두 살인가 된 아들을 데리고 인천의 어느 마트에 가서 한 만 원 정도 되는 생필품을 훔치다가 어, 신고를 받고 이제 예, 경찰에 붙잡힐 위기에 놓였어요. 어, 한 만 원 정도, 뭐 우유하고 뭐 이런 그냥 먹을 것들 있잖아요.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아들이랑 같이 가서 아들이 가져간 빈 가방에 이렇게 넣는 게 씨씨티비에 포착이 되고, 그래서 주인이 경찰을 불러서 이렇게 조사받는 상황이 됐는데, 어, 그 아버지가 택시 운전하시던 분이었는데 몸이 아파가지고 육 개월 동안 일을 못 하셨대요. 그 집에 홀어머니 계시고 그 자녀들이 있고 이런데, 예, 배가 고파가지고 그런 도둑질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선처를 호소하면서 그 앞에서 이제 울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몸을 벌벌 떨면서 계셨다고. 그래서 마트 주인도 처벌을 원하지 않고 또 경찰관도 또 훈방 조치로 이렇게 결정을 해서 이제 처벌하지 않기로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경찰이 그 두 분을 데리고 이제 가까운 국밥집에 데리고 가서 밥을 이렇게 사주면서 있었는데, 바로 그때 어떤 사람이 쑥 들어오더니 그, 그, 그 부자에게 가서 어, 봉투 하나를 딱 건네고 바로 막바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막 뒤쫓아가가지고 막 그, 그, 그 아들이 뒤쫓아갔는데, 아, 그 받으라고 그러는데 한 이십만 원 정도 들어있는 봉투를 전달해 주었다는 거예요. 그 인터뷰가 굉장히 저는 감동적이었는데, 그 경찰관께서 이제 인터뷰를 하시는데 아마 기사가, 기자가 이렇게 물었던 것 같아요. 왜 그 부자에게, 그, 그 아버지 아들에게 어, 국밥을 사주셨습니까? 아마 이렇게 물은 것 같아요. 근데 그에 대한 대답이 아침, 점심도 다 굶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요즘 세상에 누가 밥을 굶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뒤돌아서 막 우시는 거예요. 그 말이 되게 마음 아팠어요. 이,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밥을 굶느냐. 요즘 같은 세상에 밥 굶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포슬 안에도 있습니다. 우리가 다 드러날 거 말을 못하고 그러지 못하지만 우리가 딱 들으면 상상이 안 될 정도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이 우리 아포슬 안에도 있어요. 그럼 우리가 주변을 둘러보면 우리가 섬길 곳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가 겪고 있는 이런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을 초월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런, 그런 분들을 우리 아포슬 안에 두셨을까요? 우리가 품어야 되고 우리가 사랑해야 되고 우리가, 우리가 막 공개적으로 다 이야기하진 않지만 우리가 우리 안에서 그렇게 섬겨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깨어 있어야 돼요. 내가 힘든 게 내가 다 힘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고요. 내가 힘들고 어렵다고 해가지고 그냥 주저앉아가지고 안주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고요.
지금도 세상은 예수님 믿는 자들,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 세상 속에서 사는 것이 힘들도록 그렇게 만드는 시대를 우리 살고 있다고요. 그리고 우리 더욱더 깨어 있어서 우리가 우리 내가 있는 곳에서 나를 따라오는 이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보여줘야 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간다고요. 단순히 경제적으로 힘든 사람뿐만 아니라 예수님 믿기 때문에 예수님 믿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렵고 힘든 길을 선택해서 살아가는 이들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우리도 몸소 그와 같은 길을 가야 되고 그들의 길을 마련해 줘야죠. 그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가치를 실현하며 나누며 살 수 있도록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고 주변을 돌아보며 격려하고 서로 같이 손잡고 이 땅에서 이 어려운 이 박해와 어려움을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나 혼자 깨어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깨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힘들고 쓰러질 때는 누군가가 나를 옆에서 잡아주고 일으켜주고 하는 이와 같은 하나됨을 유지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거죠. 그와 같은 일들이 여러분 주변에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사랑방에 일어나야 하고, 여러분이 가는 직장에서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나야 하고, 여러분 학교에서 일어나야 하고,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이 만나는 이들은 살아나야 하고, 여러분들이 접촉하는 이들은 자라나야 하고, 여러분이 기도해주는 이들은 치유가 일어나야 한다고요. 이와 같은 생명사역을 우리 예수님이 하셨고, 그와 같은 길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걷도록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일이고, 바로 그것이 다른 말로 오늘 말씀처럼 깨어있으라 이런 말이에요. 예수께서 가셨던 그 길을 같이 가는 것. 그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죠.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진노가 임박했다. 어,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어요. 어, 하나님의 그 일하심은 거침이 없어요. 이와 같은 시대에 우리가 두려워하기보다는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최후 승리를 확신하며 깨어 있어서 하나님의 그 뜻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우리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귀한 청년들 한 명 한 명 이와 같이 깨어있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뿐만 아니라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 살아나게 하고 자라나게 하고 치유받게 하는 귀한 일로 쓰임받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대가 점점 악해진다고 해서, 시대가 그렇게 된다고 해서 내가 그 자리에서 자포자기하거나 안주하지 않게 해주시고 깨어나 일어나서 하나님, 내가 나 자신만이 아니라 내 주변도 책임질 수 있는, 더 크게 책임질 수 있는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생명사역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